이제는 자기소개서 항목을 하나하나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구체적으로 서술하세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. 그러니까 추상적인 거 안 된다는 거죠. 자, 다 경험을 묻고 있습니다. 사례를 구체적으로. 역량과 결부시켜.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경험이 있다면 어떠한 노력을 하였느냐. 이제 과정까지 봅니다. 그래서 이런 역량형, 경험, 구체적인 사례 이런 거를 평가를 할 때 반드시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어야 되냐면 스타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. 스타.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이 다음 항목인 그 자소서 그 작성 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갈등을 극복하였다. 자, 두 차례 서포트를 하였다는데 당연히 조직 생활이었을 것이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팀원끼리의 작은 마찰이 있었다. 갈등이죠. 저는 여기서 잘한 게 뭐냐면 작은 마찰이라고 표현한 것을 칭찬해주고 싶어요. 마이너스를 많이 당하는 자기소개서를 보면 의견 충돌이 있었다 이렇게 좀 강하게 표현을 합니다. 이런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